3초 전. 김준모, 문기태, 김동진, 김상헌, 김정우. 김준모 선수 차량에 문제가 생긴 것 같고요. 자, 1분 1분 경과된 가운데 문기태, 김준모, 김동진, 김상헌, 김정우 선수 순입니다. 자, 김정우 선수와 김상헌 선수는 RC를 시작한 지 한 달 조금 넘었는데요. 이 서킷을 통해서 입문을 했고요. 김상헌 선수는 벌써 대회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고. 자, 17초를 찍고 있고요. 자, 김준모 선수 2분 다 돼가는 가운데 1위로 올라오고요. 문기태 2위로 떨어졌습니다. 3위 김동진, 4위 김상헌, 5위 김정우. 자, 문기태, 김준모 0.1초 차. 자, 스태그 출발이기 때문에 개인 측정입니다. 자, 폰도를 찍을 때마다 1위, 2위가 바뀌고 있습니다. 아, 네. 문기태 선수 매너. 자, 문기태 1위로 올라왔고요. 0.08초 차로 마지막 기록이 됐습니다.
자, 문기태 김준모 싸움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2위를 향한 몸부림 0.3초 차. 손 떨리는 1초 내 승부. 자, 문기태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따라오는 게 보입니다. 자, 0.6초 차 살짝 더 벌어졌고요. 자, 김준모 선수 굉장히 깔끔한 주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조금씩 조금씩 벌어지고 있습니다. 1.2초 차까지 벌어졌고요. 아, 김정우 선수 너무 양보 정신이 투철해가지고 확 비켜주는 바람에 네, 매너가 상당합니다. 자, 김준모, 문기태 0.3초 차. 0.4, 아, 문기태 선수 골뱅에서 약간의 실수 때문에 차이가 2초 차로 떨어졌습니다. 자, 문기태 선수 1분가량 남았습니다. 자, 동공과 손가락을 더 빠르게 움직여야 됩니다. 자, 1분가량 남았고, 자, 김준모 선수 굉장히 안정적인 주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시간은 30초가량 남았고요. 2.5초 차까지 벌어진 상황. 자, 3위는 김동진, 4위 김상훈, 5위 김정우 선수입니다. 자, 마지막 5차전 2위, 3위 다툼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자, 누가 2위를 할 것인지. 자, 김준모 선수 2위가 거의 확정적인데요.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보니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김동진 선수 3위로. 근데 3위로 마감됐고 김준모 1위로 1위로 골인합니다. 자, 김준모, 문기태, 김동진 선수 순. 자, 21.5턴 루키.